25년 5월 5일 실시간 검색어 소식입니다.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 6경기 연속 결장. 팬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4일 토트넘은 웨스트햄과 24-25 시즌 EPL 35라운드 경기에서 1대1 무승부를 기록했는데요. 손흥민은 발 부상으로 또다시 명단에서 제외되며 연속 결장 기록을 6경기로 늘렸습니다. 토트넘은 전반 15분 오도베르의 골로 앞섰지만 곧바로 동점골을 내주며 승리를 놓쳤고 리그 4경기 연속 무승으로 16위에 머물렀습니다. 손흥민은 지난달 11일 유로파리그 8강전에서 부상을 당했는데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오는 9일 유로파리그 4강 2차전 복귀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캡틴 손흥민의 복귀, 과연 토트넘 반등의 열쇠가 될 수 있을까요? 임신 고백 후 남친 실명까지 공개한 서은우, 진실은 무엇일까요? 하트시그널3 출신 서은우가 임신 소식을 알리며 남자친구의 얼굴, 이름, 직장, 주소까지 SNS에 공개했습니다. 이에 남자친구 A씨 측은 즉각 반박했습니다. 책임을 회피한 적 없고 임신 사실을 들은 뒤 부모에게도 알렸다고 주장했습니다. 오히려 서은우가 A씨 집 앞에서 클락션을 울리고 감금과 폭행까지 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 측은 명예훼손과 허위사실 유포에 대한 법적 조치를 예고했습니다. 진실은 법정에서 가려질 예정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뉴스 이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유해란 LPGA 통산 3승, wire to wire로 압도적 우승. 미국 유타에서 열린 LPGA 블랙데저트 챔피언십. 유해란 선수가 1라운드부터 단독 선두를 유지하며 최종 라운드까지 보기 없이 8언더파, 합계 26언더파로 독일과 중국 선수를 5타차로 따돌리고 여유있게 우승했습니다. 13번 홀 이글까지 완벽한 퍼포먼스. 이번 우승으로 유해란은 LPGA 통산 3승, 시즌 한국 선수 세 번째 우승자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유해란 약 8개월 만에 우승으로 뒷심 부족 우려까지 날려버렸습니다. 이번 시즌 한국 여자 골프 다시 반등할 수 있을까요?